1959년 우랄 산맥 탐사대 9명의 생존을 확인하기 위해 수색대가 죽음의 산 비탈을 올랐지. 하산 날짜보다 14일이 지난 뒤였어. 도착한 곳에는 텐트 하나밖에 없었어. 바람에 펄럭이는 천 조각이 이상했었지. 이상하게 텐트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찢겨 있었어. 수색대가 손전등으로 텐트 안을 비췄는데 텐트 안에는 일지가 펼쳐져 있었어. 눈밭엔 맨발 발자국이 이어졌어. 발자국은 나무 쪽으로 향해 있었지. 나무 아래 두 시신이 얼어붙어 있었어. 가지가 부러진 게 수상했지. 위에서 떨어진 것 마냥 말이지. 시신 옷에서는 방사능 물질이 발견되었어. 계곡 아래 또 다른 흔적이 보이고 눈 위에 피 묻은 나뭇가지가 굴러다녔지. 한 시신은 얼굴이 기묘했어. 입안이 텅 비어 있었던 거야. 다른 시신은 갈비뼈가 부서졌어. 근데 겉엔 상처 하나 없었지. 수색대가 시신 9구를 모두 수습하여 돌아왔어. 혼자 살아남은 탐사대 한 명은 슬픔에 어쩔 줄 몰라 했어. 그는 사고 50주년 때 이렇게 말했다 해. 나한테 신에게 질문할 기회가 단 한 번이라도 주어진다면 그날 밤에 도대체 내 친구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가? 라는 것을 꼭 묻고 싶습니다.